에이아이는 전문가들만의 기술이다. 코딩도 못하는 내가 무슨 에이아이? 이런 말 이제는 옛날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신의 손 안에 있는 스마트폰 하나로도 에이아이로 돈을 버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에이아이 수익 마스터는 단순한 기술책이 아닙니다. 이건 지금 당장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서른 가지 실전 전략서입니다. 퇴근 후 일 시간, 주말에 잠깐, 출퇴근 시간조차도 돈이 되는 시간으로 바뀝니다. 어려운 코딩 필요 없습니다. 비싼 장비 없습니다. 투자 비용 단돈 영 원부터 시작 가능합니다. 누구나 지금 바로 에이아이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돕는 책, 그게 바로 에이아이 수익 마스터입니다. 이 책에선 다음과 같은 실전 아이디어를 알려줍니다. 에이아이로 블로그 글 대행하기, 챗지피티로 하루 십 분, 수익은 수십만 원. 에이아이 이미지로 디자인 판매, 미드저니로 유튜브 썸네일부터 엠디 상품까지. 에이아이 번역 교정 서비스 자동화 도구로 언어 장벽을 수익화. 전자책 쓰고 출판하기, 아이디어만 있다면 에이아이가 대신 써줍니다. 에이아이 기반 뉴스레터 발송, 타겟 독자층에게 자동으로 콘텐츠 배달. 에이아이 마케팅 자동화, 고객 맞춤 광고부터 응대까지 이십사 시간 자동. 총 서른 가지 이상의 수익 전략. 바로 따라할 수 있는 템플릿과 도구. 저작권 프롬프트 자동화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이 책 하나면 당신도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실천하면 당신에게 일어나는 변화. 에이아이 수익 마스터. 당신의 일상에 에이아이 수익 파이프라인을 심어주는 첫걸음입니다. 평범한 직장인, 경력 단절 주부, N잡을 준비하는 당신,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고 싶은 분까지 모두를 위한 에이아이 수익 전략서 지금 확인해보세요. 전자책 구매 링크는 더보기 설명란에 있습니다. 월급 외 수익원 생김. 퇴근 후 삶이 달라짐. 에이아이를 내 일처럼 다루게 됨. 디지털에서 나만의 콘텐츠 자산이 쌓임. 잠자는 동안에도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가 생김. 에이아이는 이제 당신이 피할 수 있는 미래가 아니라 당신이 주도할 수 있는 현재입니다.